좋은 와인처럼 멋지게 나이 들고 싶다면 근력 운동이 최고의 비법입니다. FITT-VP FITT-VP를 1분 안에 파헤쳐 봅시다. 준비되셨나요? 시작해 봅시다. 먼저 일주일에 2, 3회 근력 운동을 목표로 하고 각 근육 그룹이 최소 48시간 동안 쉴 수 있도록 해주세요. 초보자분들은 최대 무게의 45-50% 정도 되는 가벼운 중량으로 시작하세요. 꾸준히 운동하시는 분들은 60, 70%까지 늘려보세요. 더 숙련되신 분들은 80% 이상으로 도전해보세요. 각 운동 세션은 20분에서 60분 정도 지속되어야 하지만 시간보다는 강도에 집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스쿼트나 로우처럼 큰 동작들로 시작하세요. Machine, free weight, 그리고 맨몸 운동을 다양하게 섞어서 해보세요. 8절 1, 2회 반복, 이음 4세트를 목표로 하세요. 세트 사이에 2저 3분 휴식을 취하고 같은 근육을 다시 운동하기 전에 이틀 정도 쉬어주세요. 그리고 항상 무게, 반복 횟수 또는 세트 수를 천천히 늘려나가세요. 근육을 강하게 유지하세요. 미래의 당신이 분명 고마워할 거예요.